음, 저희는 일단 지금 딸기를 재배하고 있고요. 품종은 설향이고, 저희 보시다시피 저희 체험장 이렇게 아이들 와서 딸기 따고 놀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좀 말하자면 딸기 체험 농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는 아이들 나이대가 보통 세 살, 네 살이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놨고, 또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목마르니까 저희 음료 같은 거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어,
음, 저희 입장료라고 해서 인당 오천 원 받고 있고요.
어, 저렴하네요.
네, 오천 원에 이제 저희 체험하는 거랑 음료, 다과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딸기는 이제 따신 만큼 계산하는 걸로 그렇게 운-, 운영하고 있어요. 작년 겨울부터 올해까지 해서 한 십오 톤 정도 지금 수확을 했는데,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가락시장으로 지금 출하하고 있어요. 삼십 퍼센트는 체험회로 소화하고 있고, 수익은 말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되나요?
예, 그럼 가능하시면, 예.
예, 어, 총 매출은 한 이억 가까이 나왔고요. 제 인건비 조금 더 해서 조금 그 생각보다 많이는 아니지만, 네, 내년에 더 농사 잘 해가지고 더 많이 남겨봐야죠. 네, 아, 그리고 인건비 나와서 다행이에요.
예, 다행입니다.
네. 딸기가 아무래도 남녀노소 좋아하는 과일이기도 하고 아이들도 딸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맛이 있다면. 그래가지고 맛있게 한번 잘 키우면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네, 딸기를 선택하게 됐어요. 일단 주변 농가들을 되게 많이 돌아다녔어요. 여기, 여기 주변에서 잘하시는 분들 많이 돌아다니고, 그리고 환경관리, 환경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요번에 하면서 느끼기도 했고, 그래서 연동을 하게 됐고, 연동하니까 아무래도 환경관리가 보다 쉬우니까. 네. 요거는 저희 아버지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식당 했었거든요.
아, 아, 예.
식당에서 그대로 떼와가지고 그대로 붙였어요.
아, 이게 식당에서 떼온 거예요?
네, 대전에서 추어탕 했었는데 거기서 그대로 떼왔어요.
예. 어,
제가 되게 인터넷으로 검색을 많이 해봤거든요. 많은 업체들을 봤는데 제일 깔끔하게 잘 지으셨더라고요. 딱 봤을 때도 깔끔하고, 그리고 가장 큰 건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되게 같은 이렇게 부속을 쓰는데도 가장 값이 저렴했었거든요.
어,
그런, 그런 값이 저렴한데 이제 완성도도 높아가지고 위에 보시면 스크린 지금 해놨거든요.
예.
스크린 하면은 이제 가장 뜨거운 시간에 스크린을 하면 이제 온도 조절하면서 딸기한테 아무래도 더 좋겠죠. 너무 뜨겁지 않으니까.
그래서 시설에 좀 투자를 많이 하,
네, 그래서 연동한 이유도 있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경관리, 환경관리가 곧 수익이랑 연결된 부분이어서 환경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짜잘짜잘하게 잔고장 같은 게 있었는데 그런 거는 전화하면은 바로 와서 수리해 주시고 하시니까 그렇게 큰 문제 됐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스마트팜 되게 편해요.
아,
뭐 누워서 뭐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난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옆에 책창 같은 것도 열 수 있고 어디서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좀 노동에서 좀 자유로워지신 건가요?
아, 그쵸. 어디 좀 나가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저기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서 저희 청춘농원 검색하면은 그거 간간히 검색하면서 보는데 다들 좋은 글도 많이 써주고, 저희 또 영수증 리뷰라고 해서 여기 이용하신 분들이 리뷰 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이버에. 되게 친절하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저희 이제 와이프 될 사람인데 제 글은 없는데 와이프 글이 많아요. <laughs> 행복해요, 요즘.
결혼식은 어떻게?
지금 빠르면 내년 준비 중이고, 네, 늦어야 내후년 안에는 하지 않을까.
어, 아유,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름은 청춘농원이고요. 네이버에 청춘농원 검색하면 잘 나와 있거든요. 블로그도 많이 나와 있고, 저희가 지금 입장료가 오천 원인 게 되게 가성비가 좋다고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저 나름대로 생각하고 이렇게 많이 받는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또 가성비 농장이라고 해주시니까 딱 세 살, 네 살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눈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뭐 부산에서 오셨던 분도 있고, 네, 서울에서 오신 분도 있고, 막 여기저기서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부산에서까지 와요? <laughs> 오, 멀리서 오네요. 어떻게 아시고 오셨지?
네, 뭐 예산 가볼 만한 거 치면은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 자리가 금방 매진날 수도 있으니까.
네, 올해도 좀 힘들었는데 내년엔 더 좀 치열할 것 같아요.
<laughs>
저 여기다가 확장해서 좀 뭐 좀 만들려고 하거든요.
아, 아, 어떤 걸 만드실 건가요?
아, 이거 영업 비밀이라.
아, 비밀이에요?
네.
힌트도 안 되나요?
음, 약간 물 속에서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몸에 물은 젖지 않고 안전하고, 네, 인기 좋을 것 같아요.
오, <laughs> 어, 오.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청춘농원.
네, 청춘농원입니다.